수업이 전혀
교양이 없으니까.
그렇죠. 교양수업 뭔지 몰랐어요.
이제 런던에서는 학교 안에 펍이 있는 게 저희 입장, 한국인 입장에서는 되게 놀랐어요.
음.
한국 학생들이 느끼기에 띠용하는 약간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약간 공부하는 곳인데 술도 먹고 클럽도 있는.
대학생들 그냥 다 합법적으로 그냥 난리 나는 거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모파특급 투를 준비한 모파랑 이십 기 영상기자 김현수,
영상기자 김민하입니다.
오늘의 게스트 피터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네, 저는 영국 런던에서 온 피터 빈트라고 합니다. 이제 한국에 산 지 한 십삼 년 돼가고 있고, 어, 주로 영어 방송랑 관련된 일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토크쇼의 주제는 영국의 교육, 한국의 교육 무엇이 다를까인데요. 저는 영국의 코벤트리와 엘에스이에서 미디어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이고요.
저는 영국의 리즈라는 도시에서 국제관계학과를 공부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저는 King's College London University 어, 생물학 전공했어요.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질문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보내주셨던 질문들 모아서 한번 피터님께 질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영어 방송 쪽에 일한 지 한 십 년 가까이 됐으니까 다는 <laughs> 기억 안 하지만 주로 라디오 쪽에 많이 해왔어요. 한국 문화를 이렇게 외국인들한테 소개하는 뭐 아리랑 라디오에도 꽤 오랫동안 했고, 요즘은 매일 아침 두 시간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어, 해시태그 데일리 K라는 라디오쇼 진행하고 있어요. 영어 교육 아니면 영국 문화에 대한 일도 많이 하고 있는데, 뭐 이비에스 아니면 재능 영어 그런 데에서 영어 가르쳐 주는 거 하고, 벌거벗은 세계사 같은 프로그램 아니면 역사 저널 그 케이비에스에 나오는 것도 종종 나오고, 그 정도 네 하고 있어요. <laughs> 런던에 거의 가장 오래된 대학교 중에 하나니까 그런 역사 전통도 많이 있고 아주 좋은 자리에 있어요. 런던 관광도 그냥 자연스럽게 하게 돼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저도 런던 살았지만 시내는 아니었으니까 매일매일 그곳에 가서 구경도 하고 너무 저 Londoner지만 너무 신기했어요. 너무 좋았어요. 그게 진짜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다수의 노벨 수상자도 킹스 칼리지에서 나왔고, 그 과학적으로 아주 뛰어나고 리서치 쪽으로 되게 강한 대학교고 저 진짜 강 추천해요. Media Studies 하고 Business Studies도 지금까지도 강하고 늘 약간 인기 많았던 것 같아요. 약간 사업하고 싶거나 아니면 회사에 조금 빨리 이렇게 승진하고 싶은 친구들은 비즈니스 매니지먼트 같은 것도 많이 배웠고, 하고 약간 스포츠 쪽으로 하고 그 의학랑 뭔가 관련돼 있는 전공들도 그때 당시에 또 인기 있었고, 뭐 physiotherapy 아, 그런 거 관심 있는 남자 들도 많았어요. 약간 스포츠 선수 될래다가 뭐 영국은 축구의 나라니까 그렇게 꿈 가지고 있는 사람들 많았는데 이제 현실에 아, 접하니까 아, 그거 안 되겠구나. 그래서 축구에 무슨 다른 관련일, 그래서 physiotherapy이거나 아니면 nursing 같은 거, 그 간호사도 그런 공부도 되게 인기 많았는데 제가 워낙 오래 전에 다녔으니까 한번 찾아봤는데 요즘은 뭐 코로나 시대다 보니까 그런 의학랑 관련된 nurse, healthcare assistant 그런 전공도 요즘 폭발적으로 인기 많대요. 그 외에는 뭐 예전부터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 computer sciences, gaming 하고 그 유튜버 되고 싶은 사람들 많으니까 그런 관련된 약간 테크 쪽으로 전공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졌다고 해요.
음. 지금 영국은 그런 학원 문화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카데미라는 말 약간 헷갈려 하면서 저도 그래요. 왜냐하면 학원 단어가 없어요. <laughs> 원래 여- 학원이 없으니까. 그래서 저 어릴 때 학원 절대 한 번도 못 봤어요. 영국에 다니는 친구 한 명도 모르고 요즘은 제가 다시 이천십오 년, 십육 년에 영국에 잠깐 다시 살고 다시 나왔는데 그때 제 동네에 띄엄띄엄 뭐 After School Institute, After School Academy 보긴 봤는데 그 아이 있는 부모들한테 물어보니까 아직까지 거의 안 다니지만 조금 욕심 있는 부모, 특히 이민자들 층이죠. 인도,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하고 한인타운 가면 또 있어요. 저도 제안 받았어요. 학원 선생님 해달라고. 그래서 그 학원 방문했어요. 한인타운에. 진짜 한국처럼 해요. <laughs> 되게 늦게까지 그 애들 다니는 거. 그래서 그거 진짜 보고 너무 충격받았는데 영국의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다들 학원 안 보내니까 괜찮아요. 안 다녀도 큰일 나지 않고 그냥 학교에 의지하는 거죠.
네, 저희 다음 준비한 코너는 자유롭게 영국 대학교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또 한국 학생들이 좋아하는 간식, 영국 학생들이 좋아하는 간식 한번 비교 리뷰를 해볼 건데요.
<laughs> 음.
다 같이 한번 대화하는 느낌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laughs> 캠퍼스 대학교 분위기가 되게 다른데 그래도 그 엠티보다 그냥 그쪽 대학교 바 가서 한잔하고 뭐 런던이니까 또 클럽도 갈 수 있고 일반 사람들 가는 클럽도 그런 거 다 오픈돼 있으니까 특히 영국에서 열여덟 살부터 그냥 술 뭐 마실 수 있으니까 대학생들 그냥 다 합법적으로 그냥 난리 나는 거죠.
어, 너무 좋았어요.
<laughs> 그래서 엠티 저도 되게 궁금해요. 어떻게 다른지.
근데 약간 그런 선후배 그런 거 잘 없는 것 같은데 영국에. 근데 어, 어떠세요 요즘은?
저도 사실 차이를 조금 느낀 게 이제 코벤트리에 있다가 런던에 왔으니까 코벤트리는 확실히 어쩔 수 없이 이제 학생들의 마을 같은 느낌이라서 뭐 월화수목 이렇게 뭔가 가는 펍이 나눠져 있으면 다들 거기서 모이니까 조금 더 friendly한 느낌이 있었다면 이제 런던에서는 학교 안에 펍이 있는 게 저희 입장, 한국인 입장에서는 되게 놀랐어요.
음, 음, 아, 음, 음, 아,
저희는
말해주신 것처럼 캠퍼스 안에 클럽하고 펍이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이제 클럽이 열린 날이면 앞에 가드분들 서 있으시고 이제 뭐 영국하고 한국 술집 차이점 중에 하나가 이제 영국 술집은 이제 그냥 길거리에 있는 술집도 다 가드분들이 서 있으신 게 좀 다른 특징인데 이제 한 학교에 있는 이제 술집 앞에서도 이제 가드분들 서 있으시고 약간 학교에서 약간 그런 게 좀 한국 학생들이 느끼기에는 좀 약간 좀 띠용하는 약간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laughs>
약간 공부하는 곳인데 술도 먹고 클럽도 있는 그런 약간 뭔가 조화가 안 되는데 조화가 되는?
대학교 들어가서 이제 쓸데없는 거를 안 해요. <laughs> 그냥 자기 전공 관련된 거.
음, 교양이 없으니까.
교양 수업이 전혀
그렇죠. 교양수 뭔지 몰랐어요. 이제 한국 와서 하고 미국 친구들한테 들으니까 너 전공 이건데 너 왜 그거 공부하고 있어? 너무 너무 생뚱맞잖아. 영국 사람 입장이거든요. 전공은 그냥 오로지 전공이죠. 그 안에서 선택 조금 가능하지만 그래서 삼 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뭐 제너럴하게 배우고 싶으면 약간 한국, 미국 시스템 추천하지만 빨리 졸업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삼 년 안에. 이거 약간 제일 영국 대표적인 간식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 패턴 같은 것도 되게 약간 스코틀랜드 그 킬트 느낌이고 그 shortbread라고 하죠.
어, 맞아요.
그래서 영국에는 이거 cup of tea, 그 차 한 잔이랑 같이 먹는 거 진짜 전통인데
커, 커피가
<laughs> 맞아요.
<laughs> 이, 이거
따뜻한 원래 차랑 같이 먹어야
음,
어 저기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되는데 또 비도 와야 되는데. <laughs> 아, 맞.
<laughs> 음, 음, 오, 맛있어요.
보겠습니다.
어,
괜찮죠?
버터 쿠키.
음,
음,
음, 완전 버터죠.
완전 버터 한번 짠 해볼까요?
저도.
오, 와우.
짠.
음, <laughs>
짠.
우와.
또 먹어.
음.
음, 맛있네요.
근데
이거랑 비슷한 거 wagon wheel라는 거 있어요. 그 마시멜로 중간에 있는데 딱딱한 비스킷이에요. 그래서 솔직히 이 초코파이 개인적으로 더 좋아요.
어,
네, 영국 wagon wheel보다.
아, 그렇.
와,
준비했습니다.
음, 맛있어.
너무 진짜 맛있네요.
진짜 맛있다.
음,
근데 이런 감자 과자 과자 한국에 있죠? 브랜드도 뭐
네, 포카칩?
스윙,
포테이토 칩, 포카칩?
포카칩?
음,
음,
그렇죠. 그게 영국 대중 약간
음.
음,
과자인 것 같아요. Crisps.
피터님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재밌었어요.
어, 아니에요. <laughs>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모파랑 구독자들에게 한마디 정도 해주시면
음. 아, 네. 모파 유튜브 채널 꼭 구독해서 구치는 안 돼요. 오케이? <laughs> 꼭 구독만 유지하고 어, 좋아요도 누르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들 많이 올라올 거니까 제 춤추는 거 혹시 안 봤으면 보지 마세요. 네, 안 보는 거 나을 것 같아요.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어 꼭 배우고 가야 되는 게 저, 저도 이제 한국에 와서 한국 좋아하는 이유가 한국말 할 줄 알고 어느 정도 잘하니까 하- 사람들이랑 섞이는 것도 훨씬 더 쉽고 수월하고 어느 나라 가서 공부할 거라도 미리 최대한 많이 영어 공부하고 가서도 그냥 되게 용감하게 막 해요. 뭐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용기 있게 실수하면서 꼭 해야 되는 거예요.